이번에는 선수귀마로 해보겠습니다. 자, 상대는 이제 원악마죠. 선수귀마 대 후수 원악마. 자, 우선은 진마 쪽에 있는 쪼를 먼저 열고 마가 나가서, 자, 상대가 면포 놓으면은 이제 같이 면포까지 안착하고요. 자, 면포 놓고, 자, 우선은 상대가 원악마니까 이번에는 양착기를 한번 다 열고 가는 쪽으로 양착기를 한번 다 열어주겠습니다. 자, 어, 병을 이제 열었다는 거는 마가 나오거나 상이 나오거나 하겠다는 건데, 귀상까지 진출하고요. 상이 나왔죠. 원악마인데 이제 주, 중앙에 상이 나오는 포진이 있는데 쪼를 같이 열어주고, 상으로 잡았으니까 일단은 상을 먹어주고, 상대가 좀 공격적으로 가시는데, 아, 그 다음에 마가 나온다는 건데, 음, 그러면 여기서 상이 나갈 수도 있고요, 중앙으로. 아니면 왼쪽 차를 뽑아 올려서 이제 공격적으로 갈 수도 있는데, 차를 뽑아 올리겠습니다. 왼쪽 차를 올려서 이제 오른쪽으로 좀 공략할 건데, 자, 병을 올렸거든요, 상대가. 자, 이거를 한번 치고 가겠습니다. 이거를 치고 공격적으로 마로 먹을 때 이제 마달라고 가면은 제 마가 이제 원위치를 하거나 아니면 귀마로 빠지거나 하는데, 원악마 포진이기 때문에 보통은 이제, 이제 원위치를 하실 건데, 자, 여기서 음, 마가 진출한 다음에 마가 이제 오른쪽 위로 뜨면은 면포가 걸리죠. 자, 이제 상으로 좀 병을 치면서 공격적으로 뒀었는데, 그렇게 둔 이유가 이제 병을 먹음으로써 이제 오른쪽이 좀 약해지거든요, 상대가. 그리고 상대도 초반에 상으로 이제 쪼를 먹었기 때문에 점수는 사실 쌤쌤입니다. 자, 공을 내렸죠, 상대가. 자, 상이 이제 변으로 떠서, 우변으로 떠서 이제 상장을 치면은 차가 동시에 걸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 물론 지금 상장 쳐도 상대 이제 마가 뒤로 빠져서 막을 수는 있는데, 그 다음에 제 중앙마가 오른쪽 위로 뜨면서 면포랑 오른쪽 말을 동시에 거는 뒷맛이 나쁘기 때문에 안에서, 그래서 살을 올려서 미리 상장을 막은 거고요.
자, 일단 상장 치는 수를 상대가 대비를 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우선은 귀마 먼저 올려서 왼쪽 부분도 좀 형태를 잡고 가겠습니다. 자, 이제 상대는 뭐 얼추 수비가 다 된 듯 하고요. 음, 자, 여기서 상대도 근데 왼쪽에 찾기를 열 수가 있어서 그거를 좀 조심을 해줘야 되는데, 자, 일단 마진출해서 면포를 걸어줍니다. 면포를 살리려면은 이제 위로 넘기거나 아니면 그냥 마포대를 해줄 수도 있습니다. 아, 상대가 이제 왼쪽 찾기를 그냥 열면서 마포대는 해주겠다 이렇게 뒀는데, 자, 그러면 일단은 마로 포를 취하겠습니다. 마포대를 해주고, 자, 이제 상대도 왼쪽 찾길이 열렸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궁성을 좀 보-, 수비를 좀 해줘야 되는데, 궁을 바로 내리면은 또 상대 왼쪽 차가 삼선에 붙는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자, 아니, 안전하게 그냥 궁을 오른쪽으로 빼겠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 차가 장을 치면은 그냥 오른쪽 차 닫아서 막으면 되고요. 이러면 다 방어가 되죠. 자, 오른쪽 차 닫아주면 이제 방어가 다 됐고, 그 다음에는 이제 제 포들을, 포들을 분할해서 가겠습니다. 자, 포 뒤로 넘고, 그러면 이제 왼쪽에 있는 포를 자유롭게 쓸 수 있다 이건데, 지금 왼쪽 포, 포로 오른쪽 가서 차 걸어봤자 어차피 피하면 되니까 그냥 귀포로 가겠습니다. 귀포로 가서 형태를 좀 잡는 쪽으로 가지고요. 자, 상대도 이제, 음, 오른쪽에 있는 차를 좀 쓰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아, 차대를 요청하셨죠. 자, 차대가 왔는데 여기서 먼저 먹어주면은 차대가 된 후에 남아있는 차들을 보면은 제 차는 제, 제 진영에 갇혀있고 상대 차는 이제 길이 많이 뚫려 있기 때문에 일단 먼저 먹어주진 않, 주지는 않겠습니다. 일단 마가 나가서 그 다음에 마가 중앙, 중앙 쪽으로 갔다가 다시 오른쪽 위로 떠서 면포 거는 위치로 갈 수 있겠죠. 자, 이거는 먹을 거면 먼저 먹으라 이 뜻입니다. 어, 차를 먼저 먹을 거면 먹어라. 그럼 그때 쫄이 올라가면서 상대 차를 먹겠다. 자, 중앙 쪽으로 빠져주고요. 말을. 마가 중앙 쪽으로 가서 이제 다음 수에 오른쪽 위로 뜨면은 면포를 걸 수 있겠죠. 차로 말을 잡을 수가 없죠. 그렇게 되면은. 왜냐면 포가 말을 지켜주는 위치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 올리시나요? 자, 이게 먼저 먹을 거면은 먹을, 먹으라고 했었는데 상대가 차를 먹지 않으니까 그냥 빠져보겠습니다. 빠져보고, 원래는 차대를 할 생각이 없었기 때문에 다시 빠지고, 상이 올라올 것 같은데 왼쪽으로 이제 그쵸, 상이 올라오는데 아무래도 제 차가 침투하는 걸 막으려고 다 쫄이 걸렸으니까 음, 다 쫄을 이제 살려야 되는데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쫄을 이제 안으로 모으는 수도 있고요. 일단 안으로 모아 볼게요. 안으로 모으는 게 나을 것 같고, 자, 상대 병들이 왼쪽에서 밀고 들어오는 게 좀 부담이 되기는 하지만 이게 또 다음 수에 상대가 면포를 왼쪽으로 넘겨가지고 제 차를 걸어버리면 제 차가 갈 데가 마땅히 없기 때문에 그것도 좀 조심해줘야 됩니다. 감각적으로는 제 왼쪽 차가 이제 뒤로 좀 빠져야 될 것 같습니다. 공간을 좀 확보해야 되기 때문에 상대 이제 면포가 이제 왼쪽으로 넘어, 넘어와서 차를 걸면은 굉장히 차길이 좁거든요. 그래서 뒤로 한번 두 칸 정도 빠져주겠습니다. 미리. 미리 빠져주고, 자, 여기서 쫄병대 요구하는데 그냥 말을 떠서 선수로 면포를 걸면서 가는 수가 있겠죠. 지금 차로 말을 잡지는 못하죠. 포가 지키고 있으니까. 아, 아, 먼저 차를 달라. 아, 상대도 이제 선수를 잡기 위해서 먼저 차를 걸었죠. 아, 차가 이제 세 칸 오른쪽으로 갈 수 있긴 한데 왠지 그렇게 하면은 또 상대 포가 귀포로 넘어올 것 같아서 음, 두 칸 정도 빠지고요. 그럼 병이 아마 쪼를 잡을 건데, 병이 이제 아마 쪼를 잡을 거거든요. 그쵸. 잡을 때 이제 포가 앞으로 넘어서 차달라 하면은, 어, 차가 이제 피할 때 병을 먹을 수는 있습니다. 일단 차가 피할 수밖에 없겠죠, 지금은. 아, 이게 만약에 장군이 나오면서 차를 걸면은 차가 잡히는 건데, 아쉽게도 포다리가 두 개여서 장군이 나오진 않았고, 차가 피할 건데 결국에는 쫄병대네요. 결국에는 쫄병대. 아까 상대가 병으로 쫄을 잡고 저도 이제 포로, 포로 차 걸고 차가 피했을 때 병을 이제 먹을 수 있으니까. 그쵸. 지금 차가 피할 수밖에 없는데, 어... 자, 포로 병을 취합니다. 일단은 어차피 제 궁이 오른쪽으로 틀려 있어서 포가 지금 면포가 이탈해도 안전하죠. 당장은. 당장은 뭐 위험한 게 없, 없기 때문에. 자, 아, 상이 떴네요. 상이 떠서, 자, 여기서 이제 좀 조심해야 되는 게, 어, 상대가 간접적으로 지금 상장을 칠 수 있거든요. 이제 병이 없다고 치면은 상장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병이 앞으로 가면서 상장 치면은 차로 상 먹을 때 병이 살을 먹고 막 그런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마도 간접적으로 걸려있죠. 마도 간접적으로 걸려있고 상장도 간접적으로 걸려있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음, 안전하게 가려면은 이제 궁을 미리 피하는 쪽으로 가겠습니다. 궁 미리 피해주고 상장이 이제 나오지 않게 궁을 미리 피해주겠습니다. 자, 차가 뭐 마랑 포 사이에 끼웠는데 마는 어차피 포가 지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포만 피해주면 됩니다. 자, 포를 삼 선으로. 왜냐면 일 선으로 가지 않는 이유는 일 선으로 가면 왼쪽 포가 또 넘어와서 제 차를 걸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차가 피할 공간이 없어지니까 일단은 삼 선으로 피했습니다. 아니면 이 선 오는 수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자, 저는 그냥 삼 선으로 왔습니다. 아, 병을 올렸는데, 자, 여기서 그러면 어, 제 마도 간접적으로 걸려있죠, 상대 상한테. 그래서 마를 좀 이탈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마가 이 자리에 와서 병도 걸면서 다음 수에 마장이 있거든요. 마장 치면 이제 상대 포랑 동시에 걸리니까 지금 병이 걸린 것도 걸린 거지만 당장 이 다음 수에 마장 치는 거를 대비해야 됩니다. 상대가 왼쪽 위로 떠서 다음 수에 마장 치면은 상대 포가 양거리 되면서 잡히거든요. 마장군과 동시에 상대 포를 걸기 때문에 그런 수가 있죠. 자, 그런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상대가 아마 왼쪽 포를 귀포로 놓으면서 막을 걸로 예상되는데, 그렇게 하면은 제가 이제 마로 병을 먹으면서, 아, 이러면은 이제 마장을 치면 되죠. 상대가 아무래도 병을 지키려고 차를 저 자리로 간 것 같은데 이 마장수가 남아 있었기 때문에, 자, 이러면은 마장을 막을 때 상대 포를 잡을 수가 있, 있겠죠. 아, 접속이 끊겼는데, 자, 한번 기다려 봅시다. 자, 그러면은 어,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검토할 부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선수귀마 대 호수 원앙마의 대국이었는데, 자, 상대가 초반에 상으로 바로 조를 때리면서 좀 공격적으로 뒀었죠. 차가 나간 이유는 이제 오른쪽이 약간 약점이라고 생각돼서 왼쪽 차가 나가, 나간 거고, 올렸는데 여기, 여기서 저도 이제 때렸, 때렸습니다. 좀 공격적으로. 먹을 때 이제 우측을 공략하기 위해서 들어갈 때 이제 마가 나와서 다음에 이제 마 뜨면은 포, 포가 걸리니까 그 수를 둔 거고, 자, 그 다음에 상이 나간 이유는 이제 무심코 닫으면 상장이 있다. 마로 막을 수는 있는데 이제 마가 뜨면은 좀 막기 힘들어진다. 그래서 상대가 이제 상장을 미리 막았죠. 그 다음에 이제 형태 서로 갖추고 마가 떴습니다. 이렇게 뭐 피해서 막을 걸로 예측을 했었는데 상대가 그냥 마포대를 허용했기 때문에 마포대까지 됐고요. 궁을 튼 것도 이제 내리면은 차가 붙었을 때 어, 만약에 딴 거 두면은 이제 먹죠. 왜냐면 이게 포가 못 뜨니까, 포장이라서.
어, 물론 이렇게 하면은 다리가 한 개 더 놓아져서 마가는 지는데, 혹시라도 마가 뜨면서 먹을 때 이렇게 포를 또 잡고 이게 포가 또 못 뜨니까 이런 수가 있을 수도 있어서 궁을 그냥 틀었습니다. 오른쪽으로. 그 다음에 방어했고요. 영포 분할까지 이제 깔끔하게 다 됐죠. 차대를 청했었는데 여기서 어, 차대를 먼저 해주지 않은 이유가 차대하고 나면은 제 남아있는 차가 제 진영에 갇혀 있어가지고 빠져나가는데 시간이 걸린다 이렇게 봐서 일단 마가 먼저 나갔고요. 이거는 먹으면은 먹고 어, 만약에 쫓는다 그러면 이제 이 자리 가서 또 나중에 우측 앞으로 떠서 면포를 거는 그런 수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했었는데 진짜 쫓았죠. 실전에서 뒤로 빠졌고 이제 상대가 차대를 먼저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차대를 피했습니다. 그 다음에 상이 나와서 이제 쪼를 걸어주는 건데 안으로 접어서 살렸고요. 자, 여기서도 왜 빠졌냐면 만약에 어, 다른 거 두면은 포가 와서 차를 달라고 했을 때 갈 데가 이 자리밖에 없기 때문에 이것도 차가 이제 활동하는 범위가 좀 줄어든다고 봐서 뒤로 빠졌습니다. 자, 여기서도 이제 병을 먹어주지 않고 마가 먼저 떠서 포를, 포를 걸었었는데, 아, 이게 선수였죠. 이거는 예측을 못했는데, 자, 그래서 차가 빠졌고요. 근데 여기로 빠지는 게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먹으면 이제 먹으니까 포가 온다고 예측을 해서 그런 것도 있는데, 이게 이제 선수로 장군이니까 그냥 차가 어, 이 자리에 오는 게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근데 실전에서는 이제 이 자리에 와가지고 잡히면서 그 대신에 저도 이제 병을 잡았죠. 왜냐면 지금 이거 먹으면은 이게 잡히니까 피할 수밖에 없는데 그때 이제 병을 잡으면서 결국에는 쫄병대가 된 거고요. 이 자리에 온 것도 좀 강력한 수였는데 어, 딴 거 둔다 치면은 이제 이거 민 다음에 이제 또 딴 거 두면은 이제 이렇게 가서 이제 상장이죠. 상장이라서 이런 수가 있기 때문에 상장 못 나오게 그냥 공 내렸고요. 끼웠을 때 이제 일 선을 가지 않고 삼 선을 갔죠. 삼 선을. 일 선을 만약에 가면은 포가 이렇게 또 차를 씌우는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차가 갈 데가 없죠. 그래서 삼선으로 갔고요. 이제는 상을 지켰기 때문에 마가 이제 탈출을 해줘야 됩니다. 왜냐면 여기서도 이제 올렸는데 다른 수를 둔다 치면은 어 그것도 당겨가지고 차랑 말을 동시에 걸죠. 그러니까 차가 병을 잡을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마가 잡히면서 그러니까 이렇게 되기 때문에 말을 미리 피하면서 이제 또 마가 뜨면서 장군의 포까지 잡는 수가 있어가지고 이게 방어도 하면서 공격도 동시에 하는 수입니다. 이거 건 거는 이제 실수죠. 이제 어차피 장군 치면서 이쪽 포를 걸기 때문에 상대포가 결국 이게 잡히는 위치여서 여기서 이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